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포부남입니다. 와우! 혹시 여러분 그런 말 들어보셨나요? 싼 박스 그리고 정가 박스가 존재하는데 싼 박스에서는 좋은 게 잘 나오지 않는다는 인터넷 괴담이 있죠. 이게 괴담일지 아닐지 똥손 포부남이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. 앞으로 나올 결과가 인터넷 박스를 정형화하는 그런 정의가 되는 게 아니라 그냥 괴담의 확인차 하는 재미나는 실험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Go go! 자, 이왕 실험하는 거 샤이니 트레저 EX로 사왔고 한 박스 4만원도 안되게 사왔어요. 이렇게 두 개가 붙어있네요. 특이하네. 왜 두 개가 붙어있지? <laughs> 자, 일단 한번 까볼게요. 자, 전단지는 그대로 있네요. Good. 자, 첫 번째 박스.
금통코, 대화적, 렌돌핀, B, 륙색, 켄타로스, 콜로스.
뭐지? 잠시만요. 첫 번째부터 바로 히트인가? 3, 2, 1. 파오젠 또 나왔어요. 첫 번째 팩부터 파오젠 나이스. 자, 두 번째
이렇게 그 홀로그램 등급이 두 개가 안 나오면 꼭 히트이 나오더라고요. 줄리아, 윈덱, 구구, 켄타로스, 잠만보, 페퍼, 엔테이, 그렇죠. 이렇게 두 개 나오고.
682. 그 다음에 버블레어 이렇게 나오고,
자, 세 번째 팩 결과는 꼬잉크, 피콘, 아쿠아, 성원숙, 륙색, B, 아쿠스타.
볼트로스. 이렇게 버블레어가 먼저 나오면 뒤에는 히트카드입니다. 12고 EX 망했다. 자, 이렇게 두 개의 히트이 두 개가 나오면 나머지는 뭐 1호치밖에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계속 까볼게요. 가팩이 있을 수 있어요. 자, 쭉쭉쭉쭉쭉. 자, 웨이니발 12꼬라니. 자, 가팩은 아니고, 가팩은 여기 맨 앞에 AR이 있거든요. 쭉쭉쭉쭉쭉. 마스카나, 분불. 아, 피카츄가 안 나왔네요. 아쉽다. 하지만 1호치 3개 정도 있죠? 자, 쭉쭉쭉쭉쭉쭉. 소콘. 자, 쭉쭉쭉쭉쭉쭉. 마스카나, 들루네. 와, 완전 망한 것 같은데 이제 3팩 남았어요. 이제 1호치 하나 정도 남았죠? 자, 코라이돈. 이걸 피카츄 1호치. 나로테. 아, 아직 모릅니다. 그래도 여러분, 이게 가팩일 수도 있어요. 아, 놀래라. 바탕 검정색이어서 AR인 줄 알았어요. 자, 마지막은 위대한 엄니. 자, 그래도 아주 똥박스는 아니고 뭐 누가 손대 박스도 아닌 것 같아요. 이거 한 박스에 4만원도 안 되게 샀는데 그래도 나름 잘 산 것 같습니다. Good. 여러분들도 좋은 박스 꼭 정가가 아니더라도 한 번씩 인터넷 찾아보면서 쇼핑의 재미도 느껴봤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